다음 도형은 넓이가 각각, 자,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넓이가 얘는 8이고요. 그 다음 얘는 9, 그 다음에 얘는 16, 얘는 18 이렇게 되는 정사각형들을 겹쳐놓은 거예요. 겹쳤는데 어떤 규칙으로 겹쳤냐면 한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이 있어요. 그거는 이렇게 있을 때 이 점을 뜻하죠. 거기에다가 다른 정사각형, 두 번째 넓이가 9인 정사각형의 한 꼭지점을 맞췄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됐으면 좋겠냐면 이렇게 생기는 사각형 있죠. 이렇게 안에 이렇게 생기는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도록 겹치고 있대요. 이게 힌트인 거야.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길이가 다 같을 거고요. 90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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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0도가 되겠지. 그러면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누가 힌트를 주냐면 원래 넓이가 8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도와줘요. 왜 그럴까? 그 이유는 잘 봐. 여기에서 얘도 직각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 직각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삼각형을, 그러니까 근거가 있어야 돼요. 이 B라는 거는 이렇게 직각 삼각형을 보고 이렇게 직각 삼각형을 보게 되면 대각선끼리 길이가 이렇게 같아요. 정사각형은. 그래서 1대 2의 비를 갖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꼭 확인을 하고 나면 아, 한 변의 길이의 반이 이렇게 생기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구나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거 있게 접근을 하세요. 눈대중으로 푸시면 안 돼요. 그럼 이렇게 됐지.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야? 여기 한 변의 길이를 찾아요. 이거 어렵지 않죠? 8에다가 루트 씌우면 2루트 2야. 그거의 반이 뭐가 된다고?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루트 2. 나머지 신경 쓰지 마세요. 선생님 일단은 한 변의 길이랑 생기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이렇게만 구해볼 거야. 그럼 얘가 어떻게 가냐면 또 이 한 변의 길이가 몇일까? 얘는 3이죠. 그럼 3은 여기다 쓸게요. 3 여기다 쓰고, 자, 그 다음 생기는 정사각형 얘는 뭐라고? 요 포인트만 잡고 가는 거야. 요거는 반이야. 누구의 반이야? 한 변의 길이의 반이야. 근데 루트 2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얘가 3이었잖아. 그럼 요만큼은 한 변의 길이가 2로 나눠서 2분의 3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됐죠? 그 다음 갈게요. 그 다음은 또 마찬가지예요. 이거의 한 변의 길이에 반이 뭐야? 생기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돼. 그래서 이렇게 놓고 가는데 얘는 16이 나왔으니까 이거의 한 변의 길이는 4죠. 그거의 반은 뭐야? 2야. 요렇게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는 이 한 변의 길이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몇이에요? 18이니까 루트 씌워주면 루트 18은 3루트 2가 되죠. 여기까지 왔어.
자, 이제 둘레 갈게요. 둘레 가는데 뭐 이제 둘레라는 거는 다 이렇게 하나하나 구해서 더해주는 방법도 있지만 실수를 안 하려면 정확한 규칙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봐. 다 더해. 이거를 다 더하는데 거기서 뭐만 빠지면 돼? 안에 생기는 정사각형들만 다 빼버리면 돼. 그치? 그러면은 이 둘레가 나오잖아. 그럼 잘 봐요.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하나씩만 구한 거야. 여기 있는 한 변의 길이는 2루트 2, 그 다음에 3, 그 다음에 4, 그 다음에 3루트 2였어. 얘네들의 둘레는 전부 다 4개씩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다가 2루트 2 더하기, 그 다음에 3 더하기 4 더하기 3루트 2를 해요. 이게 몇 개씩 있다고? 4개씩 있어. 거기에서 뭐를 빼면 돼? 여기 생기는 거 얘, 얘, 얘 둘레를 뺍니다. 얘는 루트 2였고요. 한 변의 길이가. 얘는 2분의 3이었고요. 얘는 2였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4변씩 있죠. 그러니까 여기서 빼는데 얘도 이렇게 가요. 4 곱하기 루트 2 더하기 2분의 3 더하기 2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계산해 볼게요. 여기 안쪽에는 2루트 2랑 3루트 2 더할 수 있으니까 5루트 2가 됐고 거기에 더하기 7 곱하기 4가 됐습니다. 마이너스. 얘도 마찬가지네. 4 곱하기 여기 통분하면 2분의 4니까요. 루트 2 더하기 2분의 7이 됐네. 이제 전개 정리해볼게. 얘는 5, 4, 20 루트 7. 아, 2. 그 다음에 7, 4, 28. 그리고 마이너스 4루트 2. 거기다가 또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14. 이렇게 됐어. 자, 따라서 20 루트 2랑 마이너스 4루트 2 계산하면 16 루트 2가 되고요. 28에서 14를 뺐으니까 플러스 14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정답은 몇 번? 2번이 됩니다.